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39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 때 다시 복음으로 돌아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다시 복음으로 돌아갑시다. 그저께가 3.1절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3.1절의 의미를 알려주고 싶어서 안중근 의사를 소재로 만든 2022년 개봉한 뮤지컬 영화 영웅을 온 가족들이 함께 봤습니다. 너무 좋았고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민족의 원흉이었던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 역에서 사살한 뒤 안중근 의사가 일본 재판소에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어머니께서 피눈물 흘리며 쓰신 당당히 죽으라 라는 편지에 따라 항소를 포기하고 일본 경찰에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 다음과 같은 노래로 답을 합니다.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그 뜻 잊지 말자. 하늘에 대고 맹세해 본다. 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 우리 꿈 이루도록. 하늘이시여 지켜주소서. 우리 뜻 이루도록. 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 우리 꿈 이루도록. 하늘이시여 지켜주소서. 우리 뜻 이루도록. 장부의 뜻 이루도록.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조국의 독립을 소원하며 간절히 기도했고 자신이 사형당하면 조국에 운구하여 매장해 줄 것을 최후로 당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교묘한 일제는 민족의 영웅인 안중근의 정확한 매장지를 알려주지 않아 숨겨두었고 현재까지도 유해가 묻힌 곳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자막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깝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행복이 결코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깜깜했던 일제시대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피와 생명을 던져 희생하신 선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 간절했던 꿈과 뜻이 이루어져서 오늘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의 번영과 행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의미에서 복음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 역사가 터툴리안은 순교는 교회의 씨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주님의 길을 예비하며 참수형을 당한 세례 요한이 있었습니다. 온 인류의 메시아 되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죽음입니다. 기독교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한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는 실로 피와 순교의 터 위에 세워졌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시대, 중세교회 시대, 종교개혁 시대, 한국교회 초창기, 오늘날 세계 곳곳의 선교 역사에 이르기까지, 현장에 이르기까지 셀 수도 없는 믿음의 선배들의 피와 땀과 희생과 헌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관점에서 로마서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마침 담임 목사님께서 로마서를 강의하신다고 하니 그때 자세히 들으시고, 바울이 이 로마서를 작성한 시기는 바로 3차 세계 선교여행을 마칠 무렵이었습니다. 자동차나 비행기 같은 특별한 변변한 교통수단도 없던 시대에 벌써 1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바울이 세 차례에 걸친 선교여행, 세계 선교여행에 힘겨웠던 자신의 여정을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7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성도 여러분, 이 정도면 지칠만도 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몇 번이나 죽을 정도로 고생했으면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때 사도 바울의 나이가 거의 60이 다 되어가는 나이인데 이제 남은 생애는 좀 쉬면서 노후를 편히 보내고 싶다고 해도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당시 나이 60이면 지금 나이로 하면 80 정도 될까요? 네, 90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이 로마서를 쓰게 된 목적을 서두에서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13절에서 15절 말씀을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3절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함께 읽죠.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바울이 로마서를 끝내면서 다시 한번 마지막 부분에서 편지를 쓴 목적을 반복하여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로마서 15장 22절에서 24절 말씀 한 번 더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함께 읽습니다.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 뒤에 28절이 이어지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나 놀랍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열심히 전도했는지 지금 있는 곳엔 더 이상 일할 곳이 없다고 말합니다. 로마 제국의 한복판에 들어가기 위해 이미 여러 차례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당시 땅끝으로 알려져 있던 서바나, 스페인을 향해서 나아가겠다는 굳은 의지와 소망을 거듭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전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리고 있던 시대였기 때문에 로마 황제가 신으로 추앙받고 로드, 주라고 불리고 있었습니다. 헬라어 유앙겔리온, 복음, 기쁜 소식이라는 이 단어는 새로운 황제가 즉위하거나 황제가 내리는 특별 선물에 대해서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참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세상의 참된 주인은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고 선언하고 싶었습니다. 이 땅의 참으로 기쁜 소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뿐이라고 선포하고 싶었습니다. 바울은 세상의 중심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을 뿐만 아니라 땅끝이라고 알려져 있던 서바나에까지 복음을 전하길 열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주님의 마지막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1세기에 복음을 들고 땅끝을 향해 나아가고자 했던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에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복음이 그렇게 흘러 흘러 2000년이 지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과연 무엇을 꿈꾸고 소망하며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복잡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무엇을 하든 금방 피곤하고 지치고 그만두게 될까요? 왜 우리는 돈이 없어서, 건강이 약해서, 나이가 들어서 등등 수많은 이유를 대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44기 전도폭발훈련 수료식으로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줄 믿습니다. 내 삶의 유일한 이유와 목적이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 때문에 웃고, 복음 때문에 울고, 복음 때문에 살고, 복음 때문에 죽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작년 2023년 12월 31일은 참 뜻깊은 날이 되었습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는 날이고 송구영신 예배가 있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오후 2시에 최성훈 목사님 군 사역하는 철마교회 복음 제시를 위해 다녀왔기 때문입니다. 군 장병들에게 1대1로 복음 제시를 하도록 요청받아서 주일반과 수요반 30명의 전폭 대원들이 방문했습니다.
57명의 군인들이 예배에 참여했고 예배 후에 전역을 앞둔 순서로 저희가 전폭 1대1로 할 수 있는 사람이 20명밖에 안 돼가지고 저녁 앞둔 예정 빠른 사람들 20명 먼저 뽑아서 1대1 복음 제시를 했고 대부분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저는 나머지 37명의 장병들에게 간증을 했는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전에 최성훈 목사님을 통해 들었는데 예배 때 거의 30에서 40%의 장병들이 잠을 잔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한 명도 졸지 않고 간증을 주의 깊게 경청했습니다. 할렐루야. 네, 제가 군 장병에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간증을 끝내고 치킨 파티를 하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한 장병이 앞으로 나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너무나 반가운 마음이 들어서 자리에 남아 20분 정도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결국 이 장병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함께 기쁨 충만한 얼굴로 치킨 파티장에 갔는데 이미 치킨 뼈들로 가득해 있었습니다. 네, 잘 먹더라고요. <laughs> 네. 제가 실망했을까요? 안 먹어도 배불렀을까요? 네. 거기 있는 치킨을 다 준다 해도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기쁨과 결코 비교할 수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치킨 한 조각 먹었는데 너무나 맛있어서 깜짝 놀랐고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복음으로 영혼 구원하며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평생 이렇게 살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은 단지 소극적으로 부끄러움을 참고 견딘다는 말이 아닙니다. 더 적극적으로 복음을 가장 자랑스럽게 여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에 얼마나 좋은 것들과 자랑할 것들이 많이 있었을까요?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처럼 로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중심지였습니다. 기라성 같은 세상 최고의 권력자들과 철학자들과 종교 지도자들로 가득했고 세상에서 가장 유행하는 새로운 지식과 학문과 사상들로 넘쳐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아니, 사실 나는 복음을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세상의 중심 로마 제국의 한복판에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러 가겠다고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값없는 은혜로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복음을 통해서만 죄인이 의인이 되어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공생애를 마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놀라운 은혜이지만 만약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다음과 같은 조건을 통해 주신다면 어떠할까요? 구원을 받으려면 최소한 100억 정도는 내야 된다. 혹시 구원받으실 분 계신가요? 제가 좀 친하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을 받으려면 최소한 박사학위 10개는 있어야 된다. 혹시 가능하신 분 있으신가요? 구원을 받으려면 최소 100만 번 이상 선행을 해야 된다. 혹시 한번 도전하실 분 계신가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그 어떤 행위와 노력과 열심으로도 결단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소망이 없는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값없이 주십니다. 죽음 앞에 두려워 떠는 인생들에게 구원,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선물로 주십니다. 사탄의 세력에 붙잡혀 신음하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자유와 해방을 선물로 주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 땅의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꼭 만나시고 세상에서 가장 귀한 그 이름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저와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 정리하겠습니다. 엊그제 뉴스를 보니 작년 4, 4분기 우리나라 출산율이 0.65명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수도 서울이 가장 낮아서 0.55명을 기록했습니다. 1970년도에 출생아가 100만이었고 2001년도에 출생아가 56만 명이었는데 작년 출생아가 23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OECD 국가 중에 압도적인 꼴찌이고 이대로 가다가는 국가의 존립이 위태롭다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명을 낳지 않는 사회는 더 이상 미래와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교회의 현실과 유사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국교회가 처절한 위기를 넘어서서 이제 생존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낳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전도가 되지 않는다고, 교회 개척은 천지창조보다 더 어렵다고 그런 얘기가 돕니다. 신학교마저 미달이 되는 것을 보니 더 이상 목사라는 이름이 자랑스럽지 않은 것 같아 서글픕니다. 과연 그 원인과 대책은 무엇일까요? 21세기에는 예수님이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이 시간이 지나다 보니 조금 감소되신 것일까요? 복음의 내용이 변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승천 이후 지금 우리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더 큰 은혜의 시대, 능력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복음에 대한 기쁨과 감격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복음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위해 목숨 바치는 희생과 헌신을 우리가 더 이상 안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이 시대야말로 사도 바울 같은 한 사람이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복음을 위해 살았고 복음을 위해 죽었습니다. 세 차례에 걸쳐서 세계 선교 여행을 했고 로마 제국을 향해 복음을 전했고 오직 마지막 땅끝을 향한 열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복음의 첫 주자가 너무나 잘 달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말세 지말이라고 하는 이 마지막 때 마지막 주자들이 일어설 차례입니다. 조선이라는 작은 땅을 위해서도 목숨 바쳐 독립을 위해 싸운 애국 선열들이 있었습니다. 민주화를 위해서도 자신의 생명을 던져 희생한 수많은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하물며 우리 기독교는 피와 순교의 역사를 가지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누가 예수님의 뒤를 따르겠습니까? 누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드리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지상명령을 따라 세상의 중심 한복판과 땅끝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전폭 45기 훈련이 시작됩니다. 감사하게도 올해부터 교역자들과 임직자들도 필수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 기도와 사랑으로 함께 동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부흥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될까요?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화성교회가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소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에 있게 되시길, 그것에 우리의 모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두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결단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함께 부르고 싶은데요. 주께서 주신 동산에 우리 한번 이 찬양 부르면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소원을 주님께 드리면 좋겠습니다.